오늘은 레그 프레스라는 운동을 배워볼 거야. 여성분들 같은 경우 엉덩이를 발달시켜 주는데 굉장히 유리한 기구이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걸 알려줄 거야. 자, 의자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이거를 진행을 할 때 많이 하는 실수가,
보통 높게 다리를 올린다고 해도 어느 정도까지 올려야 되는지.
안녕. <laughs> 오늘은 레그 프레스라는 운동을 배워볼 거야. 이 레그 프레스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 엉덩이를 발달시켜 주는데 굉장히 유리한 기구이기 때문에 엉덩이의 기능 중에는 고관절을 접었다가 이렇게 펴는 기능을 하거든. 그리고 다리를 바깥으로 이렇게 벌리는 기능을 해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조합을 해서 내가 알려주도록 할게. 자, 의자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의자가 뒤로 젖혀져 있을수록 허벅지 전면부 근육을 더 사용하는데 유리하다 생각을 하면 돼. 그래서 의자를 앞으로 좀 많이 당겨주도록 하고 뒤로 누워주면 돼. 자, 뒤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위로 올려볼까? 자, 다리를 올렸었을 때가 중요한데 발바닥의 위치가 밑으로 내려갈수록 무릎이 굽혀지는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그거는 또 허벅지 전면부를 유도를 하거든. 그렇기 때문에 다리의 포지션을 위로 많이 올려주는 게 좋아. 그리고 우리 몸의 근육들은 다 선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앞 발가락을 누르면서 진행을 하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더 많이 활성화가 되고 뒤꿈치를 누르게 되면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더 많이 활성화가 돼. 우리 엉덩이는 뒤쪽에 붙어 있으니까 뒤꿈치를 눌러준 상태에서 앞발가락 띄워주고 뒤꿈치로 서 있는다 생각하고 그대로 밀어줘. 밀어준 상태에서 양옆으로 rack을 제거를 해주고, rack 제거해볼까? 그치. 손잡이를 잡아준 상태에서 내가 아까 전에 설명했었을 때 고관절을 많이 접는 게 엉덩이의 기능이라고 했었지. 그러니까 상체를 앞으로 더 기울이게 된다면 고관절을 좀 더 많이 사용할 수가 있을 거야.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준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갈 건데 아까 전에 내가 말했었던 것처럼 엉덩이의 기능은 무릎을 벌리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다리를 양옆으로 천천히 벌리면서 내려가도록 할 거야. 내려갈 때는 무릎이 가슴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깊숙하게 내려가도록 할게. 자, 내려가줬으면은 여기서 무릎을 벌리면서 밀도록 할 건데 우리 철이 형이 항상 말했던 거 있지. 엉덩이로 패드를 누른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패드를 눌러주면서 천천히 위로 밀어줄 거야. 뒤꿈치로. 그렇지. 이거를 진행을 할 때 많이 하는 실수가 무릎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밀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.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허벅지의 기능인 무릎을 펴는 기능을 더 많이 도와주고 엉덩이의 기능인 무릎을 벌리는 기능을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허벅지 전면부가 더 개입될 가능성이 커져. 그러니까 힘들더라도 무릎을 벌려준 상태에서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좋아. 자, 한번 다시 밀어주고, 오케이, rack 걸어주고. 자, 오늘 이렇게 레그 프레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혹시 레그 프레스 궁금한 거 있어?
보통 높게 다리를 올린다고 해도 어느 정도까지 올려야 되는지.
이 다리를 올렸었을 때 다리를 다시 한번 올려볼래?
자, 높게 올리는 거에 대한 기준은 내려왔었을 때가 중요한데, 내려왔었을 때 지금 보이는 무릎의 각도 있지? 이 무릎의 각도가 90도를 넘어가 주는 게 엉덩이를 사용하는데 더 유리해. 그래서 살짝 더 올려주는 게 좋아. 자, 이 레그 프레스 같은 경우는 횟수를 한 12회 정도로 해서 한 3세트 내지 4세트 하는 걸 추천을 하도록 할게. 무게 같은 경우는 내가 10개 정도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범위로 가져가면 된다. 오케이. 오늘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고 또 헬스장에서 보자. 그럼 안녕.
안녕.